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가 풍성해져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를 바라는 유튜버 그리고 블로거 스테디 84입니다. 오늘 영상은 주식 투자하면서 절대 해서는 안되는거, 유튜브 그리고 주식 카페 그리고 네이버 종토방에 너무 빠지지 말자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하다보면 이 마이너스가 크거나 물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른 사람들도 물렸는지, 마이너스가 큰지 아니면 수익이 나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질 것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종토방이나 주식 카페 혹은 커뮤니티 등을 찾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주식 투자하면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이런 커뮤니티에 많은 시간을 쏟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글들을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APR 내일 떨어질까요? 오늘 매수했는데 내일 가망 없겠죠. 2월 27일입니다. 이분은 상장하고 나서, 그러니까 공모주를 받은 게 아니라 상장하고 나서 높은 가격에서 사신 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따상을 갈 거라 생각하고 사신 분이겠죠. 근데 주가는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도 큰 손실이 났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 중에는 이렇게 커뮤니티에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내가 커뮤니티를 보면서 느낀 거는 99.9999%는 모릅니다. 그 사람들도 모르기 때문에 그 커뮤니티에 와가지고 자기도 글을 쓰고 다른 사람들의 글도 참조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주식이 마이너스거나 아니면 주식에 대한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혹시나 어떤 정보를 가지고 가려고 그 커뮤니티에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중에는 뭐 60선이 어떻고 120선이 어떻고 골드 크로스가 어떻고 뭐 기술적 반등이 어떻고 뭐 CPI가 어떻고 저쩌고 등등 그런 이야기를 꺼내면서 오른다 떨어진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물론 맞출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견을 올리는 게 사기는 아닙니다. 이런 커뮤니티는 나의 의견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이런 카페라든지 네이버 종토방이나 어떤 뭐 밴드라든지 유튜브 같은 것도 그렇고요. 그런 거를 가입했던 사람들이 아니면 주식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나 주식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나와 똑같은 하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들도 주식으로 수익이 못 나기 때문에 카페를 운영하는 거고요. 그리고 자기가 거기서 리딩방을 차리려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즉 하수들을 이용해서 사기치려는 리딩방 새끼들이나 호재라면서 어떤 주식 추천에 대해서 선행매매 이용하려는 리딩방 새끼들도 있습니다. 즉 뭐냐?
이 리딩방 새끼들이 거기 회원인 것처럼 해가지고 가입해서 자기가 추천주를 준다라고 합니다. 즉 유료방에 있는 2천억 달이 미만의 시총 2천억 달이 미만의 주식을 자기는 추천주라면서 거기 네이버 카페의 수급을 이용해서 올리는 거죠. 그래서 그 종목이 오른다. 그러면 유료방에 있는 사람들은 팔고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수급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의도로 그 카페를 가입했던 사람들이 100% 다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자, 대부분 커뮤니티에 들어온 사람들은 단기간에 주식으로 부자 되려는 사람들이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외벌이 남편을 대신해서 이 부족한 생활비를 벌려는 뭐 주부님들도 있을 거고요. 힘든 일 안 하고 파이어족이 되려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식 마이너스가 큰데 이제 본전이나 아니면 돈을 좀 벌려는 사람들도 있을 거죠. 뭐 2번인 사람도 있을 거고 1번인 사람도 있겠죠. 3번인 사람도 있겠고요. 그리고 주식 커뮤니티의 인원들을 이용해서 자기 입속을 챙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주식 카페 주인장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주식 카페에 상주하는 어떤 광고를 올리려는 사람들, 아니면 리딩을 하려는 사람들도 있겠죠. 거기 있는 회원들을 데리고 나가서 리딩방 차리려는 놈들도 있습니다. 정작 진짜 돈 벌려는 사람들은 이 카페를 잘 안 오죠. 카페를 잘 안 옵니다. 왜? 분석하고 뭐하고 시간도 바쁜 뿐더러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주식을 매매하고 나서 사놨기 때문에 언젠가 오른다는 생각으로 다른 일을 현업을 하겠죠. S&P 500 지수를 사놓고 계속 주식 카페 와갖고 매일 긁고 이렇게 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고수들 중에는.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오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주식 카페나 유튜브 종토방에 자주 가서는 안 되는 이유는 전문가도 아닌데 전문가인 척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대중들도 그런 글에 쉽게 휩쓸릴 수가 있습니다. 왜? 내가 마이너스가 너무 크면 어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APR 시초가에 매수했다라는 글이죠. 시초가에 매수했더만 죽고 싶어요. 한 달 용돈 다 털리고 어찌할 수가 없네요. 흐흐 하면서 오늘 날짜 2월 28일 날짜에 올라왔던 글이고요. 그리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남과의 비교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SNS의 폐허가 뭐냐면 그 SNS를 보고 나서 내 자존감이 떨어지죠. 왜? 나는 좋은 대학을 나오지 못했는데 SNS에는 스카이를 인정한 사람이 너무 많다. 스카이 까자을 입고 있다. 스카이 의대 까자을 입고 있다. 나는 좋지 못하는 그런 회사를 다니는데 내가 가고 싶었던 회사 혹은 남들이 쉽게 가지 못하는 회사의 사원증을 목에 걸고 있다. 뭐 어떤 반도체 기업 DS 사업부가 그렇죠. 혹은 나는 통장에 얼마 없는데 누구는 통장에 몇십억을 인증을 했어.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혹은 나는 뚜벅인데 포르쉐나 벤틀리 같은 차량을 인증한다. 혹은 나는 스마트워치를 착용하고 있는데 뭐 파텍필립이나 리차드 밀 같은 시계들을 인증한다. 등등 많죠. 즉 남과의 비교를 합니다. 뭐 오미카세를 먹든가 해외여행을 가든가 등등. 남들은 저렇게 주식 수익이 잘 나는데 왜 나는 못 날까라고 해서 점점 자신과 남을 비교를 하게 되죠.
자, 엔비디아 수익 인증했던 분입니다. 엔비디아 1600% 돌파, 1080주 세팅해가지고 5천만원 투자해가지고 8,800만원, 거의 9천만원, 아, 9억, 아, 죄송합니다. 8억 8천, 9억을 벌어서 총 9억 3천, 10억이 넘었다는 글이죠. 이분은 총 그래갖고 얼마냐면 11억이라는 돈을 벌었다는 겁니다. 총 투자한 금액이 2억 남짓인데 벌어들인 돈은 9억이 넘죠. 이분은 3년차 투자를 했는데 QLD, 그러니까 나스닥 두 배 지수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죠. 그래서 3억 2천을 벌었다. 6억 8천을 투자하고 3억 2천 벌었는데 총 10억이 넘었다. 그리고 이렇게 엔비디아 인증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89주 사가지고 엔비디아 6,600만원 정도 수익이 났다. 274% 올랐다. 그리고 161% 올랐다. 그리고 344% 올랐다. 그리고 400% 올랐다. 그리고 300% 올랐다. 그리고 600% 올랐다. 그리고 265%, 298%, 321%. 이분은 계좌가 3개인가 보네요. 이렇게 올랐다라고 인증을 합니다. 그럼 이런 글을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 사람들은 저렇게 수익이 나는데 왜 나는 못 날까? 왜 나는 이런 개잡주를 사갖고 차라리 엔비디아를 살 것이라는 남과의 비교를 하면서 자존감이 많이 떨어집니다. 저는 주식은요, 이 확률에 입각한 투자이고, 그로 인해서 이 확률과 원칙에 맞게 투자를 했다면 비록 내 종목이 마이너스더라도, 지금은 당장 마이너스더라도 내가 내 원칙에 입각해서 투자를 했고, 그리고 확률에 베팅을 했다라면 지금은 내 종목이 못 가고 소외를 받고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라면 저는 오히려 당당하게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저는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보통 남들이 좋다라는 기업들, 그냥 많이 떨어졌으니까 생각하는 기업들에 그냥 투자를 해버립니다. 혹은 유튜버가 얘기해서, 혹은 이 경제TV에 정장을 입고 나와서 넥타이 메고 정장 입고 나온 사람들이 말을 듣고 덜컥 사버리는 거죠. 그래서 떨어지면 왜 떨어졌지 하면서 무서워합니다. 더군다나 대출받은 금액이면 더 멘탈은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유튜버나 아니면 네이버 카페에 어떤 정보를 얻기 위해서, 어떤 매매법을 얻기 위해서, 수익이 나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 들어오지만 결국에는 남의 수익률을 보고 부러워하면서도 어떤 생각이 드냐면 왜 나는 저렇게 하지 못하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SNS 기준으로 보면 우리가 요즘에 나오는 말이 평균 올려치기죠. 뭐 인서울대학이라든지 뭐 세전 몇천만 원 이상 번다, 뭐 외제차 뭐 끈다, 어떤 직장에 다닌다, 뭐 뭐를 먹고 해외여행을 몇 회를 간다, 이런 비교를 하죠. 특히 우리나라는 또 비교 문화 아닙니까? 비교 문화. 하지만 우리나라는 국평호가 대부분이죠. 8천만 원 이상 받는 근로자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직장이 대부분이 뭐 공기업이라든지 메이저 공기업이나 대기업을 다니는 거 아니겠죠. 당연히 그 스펙트럼 상위 몇 프로에 해당하는 사람들만 올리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SNS에 서울대 다니는 사람들만 인증한다 치면은 아, 다 서울대 다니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이게 인증을 한다라는 건 뭐냐면 남한테 과시하기 위한 것과 그리고 뭡니까? 남한테 인증을 받기 위한 인정을 받기 위한 인증을 하는 거죠. 자랑이란 것도 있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남한테 자랑을 받고 싶으니까 이렇게 올리는 거지 않겠습니까? 하지만은 사람들은 대부분 뭘 보냐면, 아, 내 빼고는 다 좋은 대학을 다니고 좋은 회사를 다니고 돈을 많이 버는구나 라고 하면서 자존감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주식에 도움을 받으려고 주식카페, 네이버 종목 토론방, 유튜브 등에 들어왔는데 저는 자주 빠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 이분은 1100%의 수익을 났네요. 네. 남들은 수익 잘 나는데 내 수익률은, 내 종목은 왜 이러지? 수익 인증은 당연히 자랑하고 뽐내기 위해서 하는 거죠. 공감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사기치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돈을 벌었기 때문에 나한테 리딩비를 내고 내 강의를 들으면 내 책을 사면 너도 이렇게 될 수 있어라고 하는 사기꾼 새끼들도 있겠죠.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은 예, 자랑을 안 합니다. 물론 이게 익명성을 띈 이 오프라인에서가 아닌 실명을 내고 하는 오프라인이 아닌 익명성 뒤에서 온라인이기 때문에 내 얼굴이 안 비치는 온라인이기 때문에 자랑하는 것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저렇게 자랑한 사람들 뒤에는 마이너스인 사람들이 더 많죠. 왜? 이 사람들 인정을 안 하잖아요. 특히나 이 네이버 종토방은요, 어중이 떠중이들이 마치 전문가처럼 글 쓴 사람들입니다. 물린 사람들도 많고요. 특히나 이런 글의 쓰레기 글들이 너무 많아요. 쓰레기 글들이. 이런 글들을 보면 내 자신도 피폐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네이버 종토방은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 그렇게 단타 쳐갖고 수익 나는 사람이 몇 명이 되겠습니까? 이게 10번을 예를 들어 단타 쳐갖고 수익 나는 사람이 전체 몇 프로 될까? 한 1%는 안 되겠습니까? 그래도 1%는 10번을 내가 홀짝을 했어. 근데 10번을 연달아 맞춘 사람이 몇 프로 될까요? 1% 될까요? 우리가 로또 같은 경우에도 847만 분의 1인가요? 안 될 거 알잖아요. 근데 우리가 로또 1등을 부러워하는 거와 마찬가지죠. 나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로또 사는 거와 마찬가지죠. 근데 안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식에도 분명히 재능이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 운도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주식에서 이 재능이랑 운을 박찬호와 박지성으로 대입을 해봅시다. 야구나 축구에서 박찬호나 박지성이 있는데 누구나 박찬호와 박지성이 될 수는 없죠. 왜냐? 저는 일단 재능이 뒷받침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재능이 뒷받침돼야 되고 그 이후에 노력이나 집에서의 약간 후원, 그런 운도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부모가 돈이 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운빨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에서 상위 1%에 드는 재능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처럼 솔직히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저 사람처럼 될 수 없다라는 인식을 가져야만 됩니다.
그래서 그 1%의 사람들이 인증하는 거, 계속 연달아서 수익 인증하는 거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분명히 주식 투자자 중에 10번이면 10번, 100번이면 100번 투자하고 수익 나는 사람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전체 투자자 중에 몇 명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커뮤니티를 들어오면 비교를 많이 하게 됩니다. 자, 매수하고 싶은 종목 좀 봐주세요 하면서 현대차, 뭐 HD 현대건설기계, 뭐 포스코홀딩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매수하고 싶은데 어떨까요? 라고 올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 글들은 어떻게 달릴까요? 아, 좋은 종목 같습니다. 난 추천 안 합니다. 등등 달리겠죠. 그 중에는 진짜 좋은 의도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자기 기준에서 봤을 때는 아, 그 종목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내가 만약에 현대차라든지 HD 현대건설기계라든지 포스코홀딩스라든지 LS인터내셔널이라든지 HD 한국조선해양이나 SNS텍을 투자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좋은 종목이라겠죠. 내가 투자했던 종목이니까. 당연히 매수세가 들어와서 종목 시세가 오르기를 바라죠. 자, 반대로 내가 이 종목을 사고 싶어. 근데 지금은 조금 비싼 것 같고 좀 낮은 가격에 좀 사고 싶다. 혹은 선물에서 숏을 쳤다 쳐봅시다. 그럼 이 종목이 오르길 바라겠습니까? 떨어지기를 바라겠습니까? 떨어지길 바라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좋은 의도로 추천할까요? 나쁜 의도로 추천할까요? 이미 오를 만큼 오른 종목인 것 같습니다. 아직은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적정 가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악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등등 안 좋은 글들이 달리겠죠. 왜냐? 이 바닥에서는 누구를 생각해서 글을 써주는 사람 제가 봤을 때는 극소수입니다. 다들은 일단 자기가 돈 벌기 위해서 이 시장에 참여를 한 거죠. 주식시장에 참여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자 보세요. 어떤 종목에 대해서 누가 물어봤습니다. 매수하고 싶다라고 합니다. 혹은 매도하고 싶다라고 글을 올립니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네이버의 이 주식 카페에 어떤 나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 인사이트를 듣고 싶고 참조하기 위해서 글을 올렸겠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왜? 이 주식이라면 철저하게 확률에 입각해서 내 원리 원칙대로 해서 내가 종목을 발굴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비록 그게 맞다라고 한다면 타인들이 비아냥이나 조롱을 하더라도 그 종목이 맞다라면 꿋꿋하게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 누가 매수하고 싶은 종목, 매도하고 싶은 종목에 대해서 글을 올렸다 칩시다. 그러면 자, 이런 관점에서 봅시다. 내가 그 종목을 매수했던 사람입니다. 특히나 평단가가 좀 높아요. 내가 고점 부근, 그러니까 지금 기준에서는 내가 좀 평단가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좋다라고 하겠습니까? 안 좋다라고 하겠습니까? 좋다라고 하겠죠. 왜? 나보다 더 높은 가격에 사줘야 되는 놈이 들어와야죠. 호구가 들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좋다 할 거 아니겠습니까? 자, 반대로 내가 이 종목에 대해서 선물로 숏을 치고 하락하는 거에 베팅을 하고 혹은 현금 100% 보유했는데 좀 더 싸게 사고 싶어. 그런 사람 입장에서는 뭐라 얘기하겠습니까? 좋게 얘기하겠습니까? 안 좋게 얘기하겠습니까?
자, 그런 사람들이 어디에 많이 있냐면 바로 이 네이버 종토방에 있습니다. 이기는 이 종목을 샀던 사람들도 있을 것이지만, 그래서 올라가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겠지만, 반대로 이 종목을 싸게 매수하고 싶은 현금 100%나 혹은 이 종목을 익절을 하고 이 종목을 예시로 든 겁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APR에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예시로, 이 종토방 예시로 들어서 얘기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종목을 팔고 나가서 또 낮은 가격에 내가 들어오고 싶다, 재매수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안 좋게 얘기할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숏을 친 외국인이나 검은머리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도 여기다 글을 안 쓰겠습니까? 글을 쓰겠죠. 그래서 여기 말을 100% 내가 보지 말라는 거고, 여기는 되게 보면 이 쓰레기 같은 거를 싸지르는 거기 때문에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네이버 종토방은 별로 제가 보기엔 도움이 안 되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더 오를까요? 내일 국장 좀 오를까요? 고수님들 이 종목 오를까요? 삼전이나 삼전후 오를까요? 서현이야 오를까요? 자, 주식이 오를까요? 내릴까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 저 두 가지 종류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 사기꾼 새끼, 둘째는 저도 모르는 새끼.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의 미래는 모르잖아요. 워렌 버핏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하물며 피터 린치조차 모른다고 했어요. 근데 네이버 카페에 상주하는 고인들이 뭘 알겠습니까? 저는 카페에 가입한 사람들의 99%는 시장의 미래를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주가의 미래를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왜 저렇게 커뮤니티에 주식이 오를까라고 쓰는 사람들을 가치가 아닌 투박, 이 도박성 홀짝매매를 하려고 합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 사람들이 팔라고 하면 팔 겁니까? 사라고 하면 살 겁니까? 본인조차 종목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글을 쓰는 거죠. 자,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만약에 HPSP라는 종목을 내가 싸게 사고 싶은 현금 보유자나 숏을 친 사람이라면, 이 종목이 하락할 거에 베팅한 사람이라면, 혹은 내가 코스피 200이나 코스닥 150에 인버스에 베팅했던 사람이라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안 좋게 얘기하겠죠. 팔라고 하겠죠. 왜? 떨어져야지 내가 이득이 생기니까. 반대로 내가 이 종목을 좀 늦게, 이번에 늦게 진입해서 좀 평단가가 높은 사람이야. 아니면 보유자의 영역인데 좀 더 수익률이 더 나고 싶어. 내가 지금 수익률이 예를 들어 200%인데 300%, 400%가 나고 싶어라고 하는 사람들은 뭐라 얘기할까요? 이 종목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겠습니까? 좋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왜? 더 호구들이 들어오고 매수세가 더 유비돼야 내 수익률이 올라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어떤 포지션이냐에 따라 나의 사상이나 지금 내가 처한 현실을 반영해서 글을 쓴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투자를 하면 외롭죠. 외롭고 쓸쓸하고 다른 사람들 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해서 이런 커뮤니티에 가입도 하고 글을 쓰는 거 저는 이해합니다. 저도 뭐 종종 들어가니까요. 저도 옛날에는 진짜 하루에 10시간 이상을 카페에 상주한 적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나는 마이너스인데 다른 사람들 수익이 났는지도 궁금한 것도 있고, 혹은 또 어떤 좋은 매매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서 한번, 옛날에는 그렇게 상주를 했는데 결국은 남는 것이 없더라고요. 이득 보는 것이 없어요. 이득 보는 사람은 그 주식 카페 운영자들 이득이 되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면 그 광고를 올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네이버 자체가 좋죠. 왜? 네이버는 어쨌든 사람들이 유입하면은 네이버 자체 안에서 광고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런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고 상주하면 어떤 생각에 빠지냐면 군중심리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군중심리. 군중심리에 빠지기가 쉽고 어떤 종목이 좋다더라 가더라 뭐 가지야 해서 그 종목을 매수할 수도 있고, 혹은 어떤 공포심리에 빠져서 좋은 주식이지만 내가 진짜 좋은 주식인데 먼 미래로 봤을 때 진짜 평단 좋게 샀었는데 공포심리로 해서 그 종목이 안 좋은 악재들이 많아서 팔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2020년 3월에 삼성전자에 많은 사람들이 투자했죠. 그 이유는 이런 커뮤니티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남들이 다 삼성전자 투자하니까 나도 투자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죠. 삼성전자 물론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말고 다른 종목들과 대입하면 삼성전자가 그렇게 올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삼성전자에 투자했던 이유는 많은 커뮤니티에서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탔기 때문에 그 종목을 매수했기 때문에 들어간 것도 있죠. 물론 삼성전자는 망하겠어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많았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샀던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예를 들어 인간지표, 어떤 종목에 대해서 누가 막 좋다더라, 뭐 카더라, 뭐 가지야라는 그런 인간지표를 보거나 다른 사람들의 인사이트를 참조하기 위해서, 물론 좋은 글들도 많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런 블로그 글들을 네이버 카페에 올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홍보하기 위해서 그런 양질의 글들이 있는 카페도 분명 있습니다. 뭐 진짜 리딩을 하기 위해서 만든 카페 말고요. 그런 걸 위해서 가는 것은 저는 좋다 생각합니다. 약간 참조를 위해서. 물론 오랫동안 상주하는 게 아니라 참조를 위해서 가는 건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생판 모르는 사람들의 말, 이런 맹목적인 커뮤니티에 빠져서 생판 모르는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나의 피, 땀, 눈물 흘리고 청춘 팔아서 못 먹고 못 마시고 못 입고 해서 모은 돈 날리는 실수를 저는 범하지 말자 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이 바닥이 그렇게 남을 생각하는 그런 바닥은 아니거든요. 일단은 내가 돈 벌려고 들어온 바닥이기 때문에 일단은 남을 사기치려는 새끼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남이 추천한 종목들도 그렇고요. 추천주 같은 것도 필터링 없이 맹목적으로 맹신하고 사지 말자. 저는 뭐 네임드라면서 하던 사람들 많이 봤는데 이렇게 이미지 좋게 네임드로 해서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만약 유튜버 차리고 자기 리딩방 차리더라고요. 그 1년에 리딩비 얼마더라? 500만 원인가 600만 원 받고, 혹은 회원비 멤버십 몇십만 원 받고 그런 식으로 나가더라고요.
결론은 인증하는 사람만 인증한다. 나 빼곤 다 돈 버는 것처럼 보인다. 남들은 비키니 입고 해외여행 다니면서 행복한 사진에 나는 해외여행도 못 가는데, 인서울 스카이 뭐 서성한, 아 죄송합니다. 성성한이 아니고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죠. 인증사진 나는 인서울도 못했는데 혹은 고졸 출신인데, 시그니엘 트리마제 사는 사진에 나는 보증금 몇백만 원에 몇십 월세 사는 원룸 사는데, 오미카세 먹는 사진에 나는 편의점 도시락으로 때우는데, 벤틀리 포르쉐 끄는 사진에 나는 뚜벅인데, 리차드 밀 파텍 필립 차는 사진에 나는 스마트워치 사는데, 혹은 뭐 몇만 원짜리 뭐 시계 차는데, 들어가기 어려운 회사 사원증 사진에 나는 아직도 취준생인데 내가 들어가고 싶은 회사를 들어갔네. 이런 인증하는 사람만 인증하기에 너무 평균 올려치기가 되어버린 SNS와 커뮤니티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랑하기 위해서 그리고 부러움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인증하는 거죠. 그래서 주식 커뮤니티를 가면 무슨 수익 나는 공식이나 100% 뭐 수익 나거나 뭐 어떤 특출난 매매법 등이 있을까 하고 가겠지만은 99.99999999999%는 당신과 비슷하거나 당신보다 못한 사람들이 여기 들어옵니다. 그래서 마치 전문가인처럼 행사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하면서 하지 말아야 될 점에 대해서 제가 얘기 드렸는데요. 절대 해서는 안되는거는 뭐 참조 용도로 유튜브 보는 것도 좋고요. 뭐 주식 카페 가는 것도 좋습니다. 뭐 네이버 종토방도 그렇고요. 하지만 거기 그런 맹신하지 마시고 너무 오래 상주하지 마시고, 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겠구나 라는 참조 용도로 가시는 거지, 거기서 막 상주하면서 글 쓰고 어떤 사람이 글을 달고 하면서 어떤 거기 빠져들면 그 자체로 재미도 있습니다. 재미도 있지만 그게 도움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거기 온 사람들의 99.99%는 뭐다? 나와 비슷하거나 나보다 아래인 사람이다. 그리고 인증하는 사람만 인증한다. 그래서 그 부러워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인증한 사람들 중에도 그러니까 수익 난 종목만 투자하고 마이너스 종목은 인증 안 한 사람도 많다 라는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스샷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조작이 가능합니다. 왜? 그럼 왜 조작하느냐? 그 네이버 안에서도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이 공감수가 많이 달리는 걸 보기 <laughs> 위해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